사무엘상 16, 23. s a 23, 절 Samuel 23, a e r s e 23, e l 2다 e l s e s a m e l 23, 2 s a e e l 누릴 언약의 여정입니다 이번 WRC 때 우리 랩네트에게 전세계 랩네트에게 주신 말씀 CBDAAP 곧 언약의 여정입니다 어제 우리 핵심 때도 어, 산업선교 때 메시지도 역시 우리 레몬 트를 챙기 라는 말씀 이 지요, 하나 님의 방법 을 보면 이 남은 자가 하나 님의 방법 입니다. 레맨트라고 흩어진 자, 숨겨진 자라고 말하기도 하지요. The 하나님은 남은 자를 통해서 남은 자, 남는 자, 남길 자, 남을 자로 준비하시지요. Who who 그래서 이 남은 자가 사실은 하나님 준비하신 제자입니다. 이 하나님의 방법 중에는 보이는 방법이 있고 보이지 않는 비밀이 있죠. 그 비밀이 바로 남은 자인 제자입니다. 그래서 이 제자 운동을 어디서부터 시작했냐면 가정교회에서부터 제자운동을 시작한 겁니다. 역시 예수님도 같은 방법을 쓰셨어요. And even Jesus used the same exact 어, 예수님께서 쓰신 방법을 보면 함께 동거를 했죠. 이게 바로 가정입니다. This is the 그리고 가정에서 생활을 하면서 삶을 통하여 제자들에게 본이 되어 주셨어요. 모델이 되어 주셨죠. 그래서 따라할 수 있도록. 이게 이제 예수님의 방법이었어요. 그래서 이 가정교회에서 제자운동을 제대로 할수 있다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키가 뭐냐면 이 미션홈에서 렌트들이 세상에 나와서 복음으로 이길 수 있도록 so lives, 이 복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각인 뿌리 체질을 바꾸는. 그 비밀이 바로 미션홈에 있습니다. So remnants, imprint, so 사실 이거 하는 겁니다. So 그 이거 하기 위해서 가정이 중요하고 this, 그래서 우리 가정이 미션홈이 되도록 만들어야 돼. So 그 방법 중 t 방법이 바로. 제자입니다. 그래서 제자훈련을 제대로 하려면. 그래서 가정에서부터 시작해야 돼. 그래서 so in order to do discipleship training accurately, we have to start from the family. 그럼 가정에서 뭘 하느냐? Then who's going to do it in the family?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이 복음. And do what is to take this gospel. 세상을 살릴 수 있는 이 복음. And it is the gospel that can really save the world. 그래서 이 복음으로 각인 뿌리 채질 때에 대해. So that's why they have to be imprinted and become the nature and have the roots of the gospel. 그 이번 우리 여름 성애 학교 어제 마쳤는데. 뭐 했냐면 이거인 거예요. 부산시 전역에 수많 학군에서 이거 인겁니다그 전쟁을 치렀어요. So we 무슨 전쟁입니까? Kind of is 각인 전쟁이에요. It is of 사단을 자꾸 세상 것으로 각인시키는 거예요. 세상을 살릴 수 있는 세상의 모든 문제의 해답인 우리는 복음으로 가게 시키는. 이게 보이지 않는 영적인 전쟁입니다. But this is the battle, the 그 연재 전쟁 교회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가정에서 또 새롭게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2019년 우리 여름 성인학교를 마쳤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 WRC가 마쳤다라고 생각하면 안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 시작하는 겁니다. Word, 뭘 시작하는 거냐? 과기전쟁이 시작하는 거니 이걸 미션홈에서 언약의 여정 따라 살아있는 것 그러면 c b d i p 를 볼까요? So, 제일 먼저 언약입니다. 언약은 하마둔 말은 복음을 말하는 거죠. More, 이 복음을 렘넌트들에게 반드시 전달해 줘야 됩니다. 완전히 놓쳐버린 이 복음을 회복시키도록. 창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여자 유서. It is the offspring of the woman in Genesis chapter 3:15. 이스디의 방주 운동. It is the, um, the ark movement in Genesis 6:14. 노에서 추구 받는 피지사 운동. It is exodus of slavery that we see in Exodus chapter 3:18, the blood covenant. 포로에서 해방받는 임마누엘 운동. And then it is the Emmanuel movement that gave us liberation from captivity, Isaiah chapter 7:14. 모든 문제 해답. 석 속국의 해방받는 그리스도 언노. 이원색적인 복음을 레멘트들에게 전달해 줘야 됩니다. 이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생명을 그만큼 가치 있는 일입니다. So so 그래서 이 모든 여름 땀을 흘리면서 레 n 트이이걸 전달하는 거 i 왜냐 h i s s w e l t e r i n 아닌데 복음 as 처럼 알고 있 a 말이 e can relate this to 이 언제 우리나라 이 해방이 됩니까? Um, 이런 질문에 예수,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You know, kind of question, you know 다른 말을 해 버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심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와 또예루살렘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정이될 것이다. 완전히 다른 말을 하십니다. 뭐, 많은 사람들은 지금 현실에 관심이 있는데 people, in right 하나님은 장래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미래에 해야 될 일을 이야기하십니다. 이 초점이 다는 겁니다. So the, the, the 또 많은 사람들은 내려오는 전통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관습, 이 전통, 이것이 너무 중요하 생각하는데 사실 이것 때문에 환란을 당하게 되는 거죠. 이것만 주장하니까 어려움 당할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새로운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게 됩니다. 종교적 열심이 아닌 복음에 헌신을 해야 됩니다. 이게 참 헌신입니다. 복음을 알지 못하면 참 헌신할 수 없지요. 두 문제는 비전입니다. 자, 이 비전이 뭡니까? 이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비전하고 틀리거든요. 유대인이 가지고 있는 일곱 가지 있어요. 이세 가지 유대인들은 이세 가지를 가지고 그 렌느트들에게 후대들에게 정신을 심습니다. 토라, 세마, 또 탈무드 이런 것까지. 이것 보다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세밀하게 전달해 줘야 되죠. 특히 보험에 관한 말씀, 왜냐? 우리에게 생명을 구원해 주시는 비밀이니까. 이 유대인들은 위인전을 많이 읽게 합니다. 그한 사람을 영웅 영원화 시키는 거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성경 정인들의 인생 소투로야 하나님의 역사를 전달해줘야 된다. 한마디로 한경과 육경 속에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심을 알수 있도록 만들어야 한다. 영웅이 아니라. 정의를 얻어서도록 우리 렘네트를 가르야 되겠죠. 세절기를 굉장히 중시합니다. 너무너무 중요하시니 세절기를 어기면 구원 못 받았다 이거 우리는 세절기 절기라는 것보다도 이 절기가 주는 영적인 부분을 강조합니다 6월절은 뭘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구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피 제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는 모든 문제 해결받은 것그 참된 구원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다음에 오순절 that, 그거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Kind of 하나님의 역사지요. 그리고 수장절 결국 세계 복음합니다. 절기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절기 속에 있는 영적인 비밀을 우리 레멘트들에게 전달해 줘요. 이 안식일은 굉장히 중요한 시역이지요. 나머지 6일은 무슨 날입니까? 네, 자기 마음대로 사는 날입니까? 그런 인식을 갖게 되니까 우리는 매일 주일이다. Way, 매일 주님과 함께하는 날이다. 그 매일 우리는 예배와 기도와 그 증거를 가지고 전도의 삶을 사는 게된 거죠. With worship, prayer, live 매일 주님과 함께. Every day with God. 그리고 이 성인식은 굉장히 중요해입니다. 우리는 성인식보다는 이 오직의 비밀을 알수 있도록. 응답받을 수 있도록 우리 렘네트에게 전달해 줘야죠. 그러면서 모든 문화를 어디서 다 해결하느냐 회당입니다. 이 회당이 굉장히 중요해요. 모든 문화를 그 속에서 다 진행하고 Why? Because all the culture part takes from there. 이 해당 전략을 우리는 유일성 답으로 만들어둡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로지 전략 을 씁니다. They also use a 곳곳마다 이 로지를 세워가지고 그 사상을 중심을 심을 넣는 거죠. 우리는 이재창조 응답을 받도록 하나님의 능력을 임하도록 네, 도와줘야 돼. But for us, we need to help our remnants to really enjoy the a n s w e r of recreation, to be able to take God's work. 세 번째는 꿈입니다. Now number three. 어떤 꿈을 가져야 될까요? It is dream, but what kind of dream is this? 너는 여덟 번째 렘넌트다. It's a dream that you are the eighth remnant. 한마디 말하면 렘넌트다. In one sense, you are the remnant. 결단코 망할 수가 없다는 that 겁니다. That means that you will not fail. 너가 가는 곳마다 흑암의 권세가 결박되고 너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 가지고 치유하게 되고 the name, the 그뿐만 아니라 너는 세계를 살릴 스미스다. 그 스미스 응답을 받아서 237개 나라의 다민족을 살릴 바로 주역이다. 그래서 원내 사는 것이다. 왜? 237개 나라를 살 n 주역이기 때문에. 그런 꿈을 갖도록 계속 도와줘야 so e 그러면서 이미지 응답입니다. And then the next is 이제 어떤 응답이옵니까? 이거는 말씀과 기도로 인자 해야 되죠 말씀과 기도로 24, 25 영원이라는 응답 속에서 시간표 속에서 응답을 받는 것이 어찌 보면요. 기도하면서 그림을 계속 그리는 거예요. 즉, 말씀과 기도 속에서 미리 응답을 보게 되는 거예요. Seeing, seeing pray, 내가 받을, 미리 응답을 받을 것을 생각하면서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Word, through, um, 그러면 이응답에 뭐가 되죠? 네, 주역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응답이 오느냐? Kind of 이제 결국은 이제 실천하게 되는데 이 스미시 되는 겁니다. 왕악 에 서게 될 The summit to stand before 지금 그 우리 유모사님께서 16나라의 정상들 앞에서 이 복음을 전하는 일이 생기졌습니다 uh, right um, you know, 바로 이 응답입니다. 스미시대서 영적 스미시되어서왕 앞에서 보물 손파는 거예요. 이게 바로 237개 나라를 살리는 첫 발걸음입니다. 마귀는 얼마나 발아가겠습니까? <laughs> 반대로. 하나님은 얼마나 기뻐하시겠니까 하나님의 모든 관심이 다 있는 현장 그게 바로 사도인 2장 9절의 11제 현장입니다 열다섯 나라의 산업이 모였어요 열다섯 나라에 하나님이 준비하신 제자들이 모였어요 열다섯 나라에 하나님이 택하시고 쓰시기 위해서 완벽하게 준비하신 전도자들 h 모였어요. 그 현장 속에 v a n g e l i s t s whom 들 e has prepared from 15 different 말씀 잡고 기도만 했는데 그림만 그렸는데 <laughs> 우리는 23척의 나라를 살릴 교회다. 그림만 그렸는데 기도 기도만 했는데 실제로 응답이온 거예요. And and 사실은 상상도 상상도 못 했잖아요. 이게 바로 <laughs> 요셉이 받은 응답입니다. But this is the that 다니엘이 받은 응답이요. 사멸과 다윗이 받은 응답입니다. Samuel, 엘리사가 받은 응답. 바울이 받은 응답. 즉, 서민시대에요. 왕 앞에 모를 수는 아니죠. 그래서 as they become the servant, they're standing before a king. What are they standing them as? they're standing them as the main figure. <laughs> 아마 유목사님도 아마 열다섯, 열 나라에. 정상들 앞에서 정의로 서게 될 겁니다. Sure 정의로 서서서 예수 크리스도가 하신 일을 선포하게 될 겁니다. The 응, 저, 저, 보을 증언을. 이게 우리 렌닌트들에게 남겨놓은 하나님이 주시, 예비하신 최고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결론으로 what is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What is it 문제가 왔을 때 당당한 믿음, 담대한 믿음, 절대적인 믿음을 가져야 된다. 믿음으로 <laughs> 말하. So instead of faith, do what? 승리라는 거죠. It says to be victorious. 그러려면 속지 말아야 돼. In order to do that, then you must not be deceived. 여러 가지 환경의 역군에 속지 말아야 돼. Don't be deceived by these various situations, and situations. 여러 가지 현실 속에 속지 말아야 돼. Don't be deceived by the various realities that come before your way. 지금 일어나는 뭐 여러 가지 일, 일 있잖아요. You know, 속지 there's 말아야 돼. There's, there's so many things that happens in our lives. Don't be deceived by that. Why should we not be deceived? 여정이기 때문에. It's a 한, 다른 말로 할게요. 과정이라는 거. 여정이라는 것은 다왔는 것이 아닙니다. 가고, 가고 있는 아닙니다. 중입니다. 그래, 과정이에요. So 지금 일어나고 있는 수많은 일들은. 과정이란 말이에 right 절대로 결론은 아닙니다. 끝난 게 아니란 말이에요. It's not that it's done and over. 끝났다면 우리가 모든 것을 포기해 야 되잖아요. 포기할 이유가 없어요. No for to give up. 새롭게 시작하면 돼요. We have to start a new. 왜? Why? 과정이니까. 길을 가다 보면 이러니 저러니 이런 일이 다 생길 수 있어요. When you take a path, this and that can 어떤 데는 내리막도 있고요. There is a place, like a hill, 어떤 데는 place. 앞에, 앞에 갈수 없는 낭떠러지도 생겨요. 그러면 낭떠지가 생기면 어떻게 됩니까? 다리를 찾아면 되잖아요. 다리가 없으면 어쩌가니까불러가 다리를 만들어 면 되잖아요. Just take some bricks and make a bridge. 이게 다 과정이라니까요. 그래도 오르막도 있습니다. 정상도 갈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You go up scale. 그게 또 끝이 아닙니다. But that's not the end. 왕을 만나서 정인을 썼다 이게 끝입니까? Is, is that end for you? 이게 끝이 아니에요. It's not 이3철이 있단 말이에요. 사도의 장정 8절 말씀이, 세상의 끝이란 말이죠. 이거 하기까지는 모든 것은 과정이에요. And until we do that, is a 과정이기 때문에 썩지 말고 and process, be 믿음으로 승리라는것입니 결국 언약은 뭐 하기 때문에 언약의 여정에 관한 사람들은... 반드시 그 은약이 성취되기 때문에 그 성취되는 현장에 우리 렘넌트들이 결국은 이제 정의로 썩인니다 그래서 마지 뭐 말자. 썩지 so 말자. 왜? Why? 과정이니까. 여정이니. 까 성취되는 날까지 믿음으로 승리하자. 하나님어머니 감사합니다 미션홈에서 누릴 은약의 여정 그 여정 속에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절대로 속지 말고 완전한 믿음으로 은약의 여정 속에서 은약의 성취를 향해 가는 우리 귀한 랩넨틀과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옵소서 만약 왕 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Christ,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신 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인도 역사심이 언약의 성취를 향해 나아가는 모든 레민트와 전도자들의 생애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